신앙이 자란다는 말을 들으면 우리는 자꾸 어떤 모습을 떠올립니다. 더 열심히 봉사하고, 기도도 더 오래 하고, 말도 더 조심하고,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는 모습 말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신앙이 자라는 과정은 그렇게 겉으로만 드러나는 변화가 아닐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신앙이 자랄수록 내 안에서 조용히 방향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고, 문제를 보는 눈이 바뀌고, 내 마음을 다루는 방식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자란 사람은 겉으로는 더 조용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무엇인가를 더 보여주려고 애쓰지 않고, 사람의 평가에 덜 흔들리고, 상황이 흔들려도 마음의 중심을 다시 잡으려고 합니다. 물론 그 과정이 항상 쉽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불안할 때도 있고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달라지는 게 하나 있습니다. 예전처럼 그 자리에 오래 머물지 않고 다시 하나님께로 방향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변화를 아주 현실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신앙이 자란 사람에게 공통으로 생기는 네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신앙이 자란 사람에게 공통으로 생기는 네 가지 변화입니다. 첫째, 신앙이 자란 사람은 하나님을 설득하려는 기도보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기도를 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간구를 떠올립니다. 무엇인가를 구하고 해결을 요청하고 필요를 말씀드리는 것 말입니다. 그 자체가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하라고 하시고 찾으라고 하시고 두드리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기도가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과의 대화가 아니라 하나님을 움직이는 방법처럼 바뀌어 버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더 간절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 같고, 내가 더 오래 하면 하나님이 바뀌실 것 같고, 내가 더 잘 말하면 응답이 가까워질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기도는 점점 부담이 됩니다. 기도하는 자리에서 마음이 쉬지 못하고 기도한 뒤에도 불안이 남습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점검하는 시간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신앙이 자라기 전에는 누구나 이런 마음을 지나갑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기도는 해야 하는데 잘 못하면 하나님이 실망하실 것 같고, 말이 어색하면 기도가 아닌 것 같고, 마음이 뜨겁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 자리는 자꾸 평가의 자리가 됩니다. 내가 오늘 기도를 잘했나, 간절했나, 집중했나, 이런 질문이 마음을 채웁니다. 그런데 신앙이 자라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그 평가의 자리에서 우리를 꺼내주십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성과로 보지 않으시고 관계로 보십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자란 사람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설득하는 게 아니라 기도 안에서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게 됩니다. 시편 칠십삼 장을 보면 아삽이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악인이 형통한 것을 보며 흔들리고 마음이 답답해지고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은 생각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그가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 그의 시선이 달라집니다. 상황이 즉시 뒤집히는 게 아니라 마음의 방향이 먼저 바뀝니다. 이게 신앙이 자란 사람의 기도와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을 설득하는 기도는 상황을 바꾸는 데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기도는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다시 정렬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 기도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도 나를 무너지지 않게 붙잡습니다. 기도는 언제나 응답을 끌어오는 기술이 아니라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며 마음이 살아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자란 사람은 기도에서 말이 조금 달라집니다. 물론 여전히 구합니다. 여전히 아픔도 말합니다. 여전히 도와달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말의 끝이 달라집니다. 하나님, 이것을 주세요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제가 주님을 놓치지 않게 해주세요로 이어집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없애주세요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 문제 속에서도 주님을 보게 해주세요로 이어집니다. 신앙이 자란 사람은 기도의 목적이 단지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아는 것이라는 사실을 조금씩 배웁니다. 그 배움이 쌓일수록 기도는 부담이 아니라 숨이 됩니다. 기도는 압박이 아니라 쉼이 됩니다. 기도는 내가 뭔가를 해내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는 시간이 됩니다. 우리가 오늘 이 부분에서 한 가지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할 때 자꾸 설득하려는 마음이 올라오면 그것을 나쁘게만 보지 않아도 됩니다. 그건 내가 절박하다는 신호일 수 있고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싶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그 절박함이 하나님을 도구로 만들지 않도록 다시 시선을 돌리면 됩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이 주님 앞에서 정직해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지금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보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시작될 때 우리는 조금씩 알게 됩니다. 기도의 힘은 내가 하나님을 움직이는 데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다시 살리시는 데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신앙이 자란 사람은 바로 이 지점에서 기도가 바뀌기 시작하고 그 변화가 삶 전체를 더 단단하게 붙잡아 줄 것입니다. 둘째, 신앙이 자란 사람은 문제의 크기보다 하나님을 더 크게 봅니다. 우리는 문제가 커지면 시야가 좁아집니다. 마음이 급해지고 생각이 한 곳에만 꽂히고 잠을 자면서도 문제를 붙잡고 눈을 뜨자마자 문제를 다시 확인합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문제를 더 크게 믿고 있는 것 같은 순간이 생깁니다. 문제의 무게가 내 마음을 눌러버리면 기도는 믿음의 고백이 아니라 불안의 반복이 되기도 합니다. 신앙이 자란다는 건 문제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신앙이 자란다는 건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을 더 크게 보는 눈이 자라는 것입니다.
그 눈이 자라면 상황이 그대로여도 마음의 중심이 달라지고 무엇보다 무너지는 속도가 달라집니다. 민수기 십삼 장을 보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사람들이 서로 다른 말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땅의 거인과 성읍을 보고 두려움에 휩싸여 말합니다. 우리는 못 올라간다. 우리는 메뚜기 같다. 이런 말이 공동체에 퍼집니다. 문제를 크게 보면 말이 그렇게 나옵니다. 반대로 여호수아와 갈렙은 같은 땅을 보고도 다른 결론을 내립니다. 그들은 상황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거인이 있는 것도 알고 어려운 것도 압니다. 그런데 그들이 보는 크기는 문제보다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올라가자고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정보가 아니라 시선입니다. 신앙이 자란 사람은 정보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현실을 외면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현실을 해석할 때 문제의 크기를 최종 기준으로 삼지 않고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우리가 자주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을 크게 본다는 건 문제를 작게 본다는 뜻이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을 크게 본다는 건 오히려 문제를 더 정확하게 보게 만들기도 합니다. 감정으로 부풀려진 문제를 걷어내고 실제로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게 합니다. 그리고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을 하나님께 맡기는 연습을 하게 합니다. 신앙이 자란 사람은 이런 분별을 조금씩 배웁니다. 지금 내가 해야 할 책임은 무엇인지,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 맡겨야 할 영역은 무엇인지 말입니다. 그래서 문제 앞에서 허둥대는 시간이 줄어들고 불안에 끌려다니는 시간이 줄어듭니다. 물론 여전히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흔들리더라도 다시 돌아오는 방향이 더 분명해집니다. 신앙이 자란 사람은 문제를 볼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함께 떠올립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상황보다 크고 내 계산보다 깊고 내가 생각하는 길보다 넓습니다. 그래서 신앙이 자란 사람은 문제를 앞에 두고도 마음속으로 한 가지를 반복합니다. 이 문제가 전부가 아니다. 이 문제보다 하나님이 더 크다. 이 말이 단순한 자기 암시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훈련이 됩니다. 그리고 그 훈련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매번 문제 앞에서 조금씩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리는 연습을 할 때 그 눈이 자랍니다. 여기서 아주 현실적인 적용이 필요합니다. 문제가 커질수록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문제를 크게 보면 말도 커집니다. 절망적인 말, 단정적인 말, 부정적인 말이 쉽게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크게 보는 사람은 말을 다시 정리합니다.
지금 당장 해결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고 단정하지 않습니다. 지금 길이 막혀 보여도 하나님이 길을 닫으셨다고 결론 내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신다. 지금은 답이 없어 보여도 하나님은 내 삶을 이끄신다. 이런 말은 상황을 부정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준으로 다시 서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말이 나를 살리고 내 가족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립니다. 신앙이 자란다는 건 문제의 크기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눈앞에서 더 선명해지는 것입니다. 문제가 크면 클수록 하나님이 더 선명해질 때 우리는 이상하게도 마음이 조금씩 정돈됩니다. 해결이 바로 오지 않아도 숨을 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숨이 결국 우리를 다음 걸음으로 이끕니다. 신앙이 자란 사람은 바로 이 자리에서 배웁니다. 문제는 내 삶을 끝내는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크게 보게 하는 자리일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셋째, 신앙이 자란 사람은 열심이 커지는 것보다 동기를 점검합니다. 우리는 신앙을 이야기할 때 자꾸 겉으로 보이는 열심을 떠올립니다. 더 많이 봉사하고, 더 오래 기도하고, 더 자주 예배에 참여하고, 더 바쁘게 움직이는 모습 말입니다. 물론 열심은 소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삶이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열심이 커질수록 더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나는 왜 이 일을 하고 있는가? 나는 누구를 바라보고 있는가? 이 질문입니다. 신앙이 자란 사람은 이 질문을 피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은 단지 바깥의 행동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안쪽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서 정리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은 구제와 기도와 금식을 말씀하시면서 반복해서 한 가지를 경고하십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겉으로는 경건해 보이는데 속에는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자리 잡으면 그 열심은 결국 사람의 시선에 묶이게 됩니다. 그러면 열심을 더할수록 마음이 더 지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시선은 끝이 없고 나도 모르게 기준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멈추면 불안하고 칭찬이 없으면 허전하고 누군가 나를 알아주지 않으면 억울해집니다. 열심이 커지는데 마음은 더 메말라 가는 경험이 생깁니다. 신앙이 자라지 않으면 우리는 이 상태를 그냥 열심이 부족해서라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 힘을 줍니다. 그런데 신앙이 자란 사람은 반대로 멈춰서 동기를 봅니다. 더 달리기 전에 방향부터 확인합니다. 이건 게으름과 다릅니다. 동기를 점검하는 건 열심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열심을 바르게 세우는 일입니다. 신앙이 자란 사람은 자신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존재를 증명하고 있는가? 내가 이 일을 하면서 마음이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는가? 아니면 사람의 평가에 더 가까워지는가? 내가 이 일을 하며 누군가를 살리고 있는가? 아니면 내 마음의 결핍을 채우고 있는가? 이런 질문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불편함이 오히려 신앙이 자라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보여주시고 그 마음이 정리될 때 행동도 더 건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사울은 겉으로는 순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다 지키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말 속을 보면 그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식하고 있었고 자신의 자리와 체면을 더 붙잡고 있었습니다. 결국 문제는 열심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중심이 흔들린 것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신앙은 겉으로 움직이는 양만으로 자라지 않습니다. 신앙은 중심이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자랍니다. 그리고 그 중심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열심도 달라집니다. 억지로 하는 열심이 아니라 기쁨으로 하는 열심이 되고, 비교하는 열심이 아니라 사랑으로 하는 열심이 되고, 인정받기 위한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열심이 됩니다. 그래서 신앙이 자란 사람은 열심의 속도를 조절할 줄도 압니다. 때로는 멈추고 다시 기도하고 다시 마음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작은 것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눈에 띄는 큰 일을 하기보다 하나님 앞에서 숨지 않고 서는 작은 순종을 선택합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마음을 놓지 않는 것, 말로 사람을 찌르지 않는 것, 가족에게 따뜻하게 말하는 것, 부러움이 올라올 때 하나님께 가져가는 것, 이런 작은 순종들이 동기를 정리하고 신앙을 건강하게 자라게 합니다. 신앙이 자란 사람은 열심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대신 중심을 지킵니다. 열심이 커졌다는 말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더 정직해졌다는 말이 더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그 정직함이 결국 우리를 살립니다. 열심이 커질수록 지치기 쉬운 우리를 하나님은 동기를 점검하게 하셔서 다시 숨을 쉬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한 번만 멈춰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왜 하고 있는지 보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 열심의 중심을 주님께로 다시 돌려주세요. 이 기도가 시작될 때 우리의 열심은 더 가벼워지고 우리의 신앙은 더 깊어질 것입니다. 넷째, 신앙이 자란 사람은 자기 연민에 오래 머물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자기 연민이라는 말이 조금 딱딱하게 들릴 수 있지만 사실은 우리 모두가 자주 경험하는 마음입니다. 왜 나만 이런 일을 겪어야 하지? 왜 나는 이렇게 부족하지? 왜 나는 늘 손해보는 것 같지? 이런 생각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잠깐 스쳐 지나가는 생각처럼 보이지만 그 마음에 오래 머물면 점점 시야가 좁아집니다.
사람의 말이 다 날카롭게 들리고 작은 일에도 쉽게 무너지고 결국은 혼자 방 안에 갇힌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신앙이 자란 사람은 이 마음을 아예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신앙이 자란 사람은 그 마음이 올라오는 순간을 더 빨리 알아차리고 그 마음이 나를 끌고 가기 전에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을 보면 엘리야가 지쳐 무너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는 큰 일을 겪고도 마음이 꺾이고 광야에 앉아 더 이상 못하겠다고 말합니다. 그 모습은 믿음이 없는 사람의 모습이라기보다 믿음이 있는 사람도 지칠 수 있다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중요한 건 거기서 하나님이 엘리야를 어떻게 다루시는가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혼내기보다 먼저 먹이시고 쉬게 하시고 다시 걸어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결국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서도록 이끄십니다. 이 흐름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자기 연민은 나를 돌보는 척하지만 사실은 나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들 때가 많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상황이 즉시 바뀌지 않아도 마음의 숨통이 먼저 트일 수 있습니다. 신앙이 자란 사람은 여기서 한 가지를 배웁니다. 마음이 무너질 때 그 무너짐을 해결하려고만 하지 않고 먼저 하나님께 가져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그 자리에서 답을 찾으려고 합니다. 내 마음을 달래기 위해 사람을 찾고 인정받기 위해 말을 더하고 스스로를 합리화하려고 이야기를 계속 붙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잠깐은 가벼워져도 마음의 중심은 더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건 내가 괜찮은 척하는 게 아니라 괜찮지 않다고 말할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늘 내 마음이 어떤지, 무엇이 아픈지, 무엇이 두려운지, 무엇이 억울한지 그걸 숨기지 않고 꺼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다시 확인하는 것입니다. 내 감정이 전부가 아니고 내 상황이 결론이 아니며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여기서 아주 작은 실천이 필요합니다. 마음이 자기 연민으로 내려갈 때 그 마음을 그대로 따라가지 않고 멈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한 문장이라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 마음이 지금 무겁습니다. 하나님, 제가 자꾸 저에게 갇힙니다. 하나님, 저를 다시 주님께로 돌려주세요. 이런 기도는 길지 않아도 됩니다. 신앙이 자란 사람은 기도를 길게 해서가 아니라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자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작은 순종이 생깁니다. 오늘 해야 할 한 걸음을 다시 걷고 해야 할 말을 부드럽게 하고 가까운 사람에게 마음을 열어보고 필요하면 도움을 구하고 그렇게 하루를 다시 살아냅니다. 존 파이퍼는 그의 책 하나님을 기뻐하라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진정한 겸손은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크게 보는 것이다.
자기 연민은 결국 나를 크게 보게 만들고 내 상처를 중심에 두게 만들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신앙이 자라면 나는 여전히 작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더 크시다는 사실이 다시 중심에 옵니다. 그래서 자기 연민에 오래 머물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 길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세우시고 다시 숨쉬게 하시고 다시 사랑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주님을 설득하려 하기보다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으로 자라게 해주세요. 제 기도가 불안의 반복이 아니라 신뢰의 고백이 되게 해주세요. 문제가 커 보일수록 그 문제보다 주님이 더 크시다는 사실을 붙들게 하시고 제 입술이 절망의 말 대신 믿음의 말을 선택하게 해주세요. 바쁨과 열심 속에서도 제 동기를 자주 점검하게 하시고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려는 중심을 지켜주세요. 자기 연민에 오래 머물지 않고 지친 마음 그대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며 오늘도 작은 순종으로 다시 걸어가도록 제 손을 붙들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